제가 이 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인지부조화 키보드. 처음에는 왼쪽에 있는 인지부조화 단축키 때문에 적응하는데 애를 먹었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이건 ASUS에서 저한테 보내준 STRIX 키보드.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인지부조화 키보드에 익숙해진 제 손, ASUS STRIX 키보드로 바꾸게 되면 <laughs> 어떻게 될 것인가? 택배 박스에서 방금 꺼내온 건데요. <laughs> 겉에 쌓여있던 이 비닐에도 ASUS ROG 로고가 있습니다. 비닐에도 ASUS 감성? 저는 키보드를 고를 때 뭐 타건음, 키감 뭐 이런 건 크게 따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단 하나, 청축만 아니면 돼. 청축은 시끄러워서 저는 쓸 수가 없더라고요. 축을 선택하라고 하길래 저는 갈축을 선택했어요. 동일 모델의 축이 세 가지로 나온다고 하는데 누를 때 약간의 걸리는 느낌은 나면서 딸깍딸깍 소리는 안 난대요. 뭐든지 중간이 좋은 겁니다. 키보드 설명 여러 가지 써있는데 제가 꽂힌 건 이쪽에 있는 ANIME MATRIX LED 디스플레이. 아시다시피 저는 엘이디를 싫어합니다. 근데 이쪽에 나와 있는 게 그냥 단순하게 엘이디가 아니라 각종 정보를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이 있대요. 저는 다 필요 없어요. 여기 있는 엘이디 이거를 <laughs> 어떻게 가지고 놀 수 있는가, 저는 그걸 중점적으로 해볼 겁니다. 물론 지금은 어, 토요일 밤, 분량을 뽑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전 언제나 양품만 뽑으니까 이 녀석도 당연히 양품일 겁니다. 안쪽 박스에도 ASUS ROG 로고, 뭘 좀 아는구만. 박스를 열자마자 제일 위에 보이는 종이, 음, 대충 보니까 팜레스트를 이렇게 장착해라 설명이 써 있고요. 또 보이는 ASUS ROG 로고, 키보드 하나로 ROG 뽕을 제대로 느껴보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 ROG 뽕 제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오, 손이 되게 두껍네. 보통의 키보드였으면 그냥 비닐 한 장이 쌓여 있겠지만 ROG 로고가 있는 이렇게 헝겊으로 된 천이, 우와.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죠. 정면은 이런 모양, 가까이에서 보면 오, 이런 모양으로, 그리고 뒷면, 야 <laughs> 뒷면에도 ROG 로고 봐. ROG 뽕이 제대로 차는구만. 그리고 이쪽에는 흰색으로 된 아크릴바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도 알지비가 나오나? 누가 ASUS 키보드 아니랄까봐 이쪽에 Republic of Gamers, 그리고 스페이스바 밑에 Republic of Gamers, ASUS ROG ROG <laughs> 뽕으로 도배를 해놨구만. 키보드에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케이블이 생각보다 굵어요. 그 이유가 어... 끝에 유에스비 이 점 영 케이블을 두 개 연결하게 돼 있는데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굵어요. 좀 뻣뻣하기도 하고, 근데 자리 한번 고정하면 어차피 뭐 이 정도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쪽에 유에스비가 두 개 나와 있는 이유가 키보드 위쪽에 보면 여기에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 달려 있어서 허브 역할도 같이 해주게 되니까 유에스비를 두 개 연결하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전원을 인가시키면 이쪽에 엘이디가 나온대요. 과연 이 엘이디로 어디까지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혹시 몰라 둠이라던가 아니면 둠이라던가. 여기에도 ROG 로고. 누가 ASUS 키보드 아니랄까봐. 푹신푹신하게 느껴지는 거 보니까 이게 팜레스트? 팜레스트는 이러한 모양으로 생겼고, 키보드 아래쪽에 이쪽에 홈이 파져 있는데 홈이 파져 있는 데다가 손을 넣으면 아, 이렇게 빠진다 이게. 그러면 여기가 알지비가 나오는 데인가? 아하, 어떤 건지 알겠다. 이 부분이 자석이랬는데 여기다 이렇게 오, 그냥 붙는구나. 아하, 이렇게 팜레스트 붙이는 부분 여기에 자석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자석이니까 이 양쪽이 자석을 붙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팜레스트 여기가 붙고 그리고 안쪽에 여기가 붙고 이렇게 되니까 대충 어느 정도만 이렇게 갖다 대면 네, 이렇게 자석으로 붙어요. 팜레스트는 네, 손가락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푹신푹신함이 느껴지는 정도. 뗄 때는 그냥 이렇게 딱 떼면 떼지고, 다시 붙일 때는 어느 정도 갖다 대면 자석으로 이렇게 붙고. 이게 알지비가 통과해가지고 여기 밑에까지 나온다는 건데 <laughs> 어떻게 되려나? 여기에도 비닐에 ASUS 로고. 야, 진짜 숨 쉴 틈 없는 ROG 뽕, ROG 스티커. 그리고 간단한 설명서 이쪽에 보니까 축도 빠지나 봐요. 저는 키보드 같은 거 잘 몰라서 축 교환은 해본 적이 없는데, 오른쪽 위에 박스에 뭐가 더 들어있나? 이야, 역시 여기에도 ASUS ROG 뽕. ROG 뽕은 쉴 틈이 없구만. 이렇게 생긴 메탈 재질의 부품인데 아마도 아까 전에 설명서를 봐서는 이걸로 이렇게 축을 딱 잡고서 이렇게 빼는 거, 이 용도로 이거를 사용하나 봐요. 그리고 왼쪽에 들어있던 거, 이거는 여기에도 ROG 뽕, 쉴 틈 없는 ROG 뽕으로 네, 키캡을 이렇게 넣어서 빼라. 한번 해볼까? 검색 부품은 이쪽에 키캡을 끼워서 아하, 이렇게 빼라. 키캡 안쪽은 이런 모양이고요. 안쪽에 있는 축은 설명서에 보니까 이렇게 교환하라고 나와 있었으니까, 저는 참고로 키보드 축을 빼본다는 걸 지금 난생 처음 해보고 있기 때문에 설명서에 이렇게 잡고, 아하, 아무튼 제가 지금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빼낸 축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ASUS 마우스, 이것도 스위치 교환 방식이 돼서 편리해졌는데 이것도 축 교환이 된다라. 어, 일단은 조명 이쪽에 끄고 형광등도 끄고 RGB 뽕을 위해서 조명 다 껐어요. 이쪽에 유에스비 단자 두 개 연결해보면 하, 과연 와우. 프로그램 설치 없이 그냥 바로 유에스비만 연결했을 때 일단은 이 상태인데, 우와, <laughs> 이쪽에 ROG 마크 봐. 쉴 새 없는 ROG 뽕의 향연. 그러면 이쪽에 밑에 팜레스트 여기를 교체해보면 아까 전에 설명서대로 여기 밑에 있는 거 이거를 이렇게 제거를 해서 제거하면 밑에 엘이디가, 아하, 이렇게 엘이디가 밑에 나오니까 이거를 팜레스트 여기에다가, 아하, 금요일 늦은 새벽 한눈에 보이는 이것들이 제가 이제까지 사용한 키보드 변천사입니다. 지금 밖에는 부슬부슬 <laughs> 비도 내리고 있고, 겸사겸사 키보드 변천사 얘기를 먼저 하고 갈까요? 제일 오래된 에이치피 키보드, 이거는 제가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이천십사 년도까지 약 삼 년 정도 사용한 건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파는 건 아니고 아마 에이치피 본체를 사면은 같이 들어있었던 건데 이거를 제가 얻어서 썼어요. 당연히 본체랑 같이 나오는 거니까 membrane 방식이고 연결 방식 또한 피에스투. 이거 이전에는 디티 삼십오 키보드를 썼었는데 바꾸고 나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이쪽에 있는 음소거 키랑 볼륨 조절 키. 근데 보시다시피 이 키보드의 최대 단점, 이쪽에 자리 잡고 있는 핵의 망측한 <laughs> 키 배열. 처음엔 적응이 안 됐는데 또 쓰다 보니까 또 그럭저럭 쓸만해요. 근데 문제는 이쪽에 초승달 모양의 마크가 있잖아요. 이게 누르면 절전 모드 키예요. 그때는 윈도우 세팅 이런 거 바꾸는 걸 잘 몰라서 작업하다가 이에스씨 대신에 모르고 이거 누르는 순간 <laughs> 컴퓨터가 절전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에 과제 학살자 키보드 키 배열, 그게 생각나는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큰맘 먹고 십만 원을 들여서 기계식 키보드라는 거를 처음 사봤어요. 이거 모델명이 스카이 디지털에서 나온 mechanic LED. 현재는 단종됐고요. 전에 사용하던 에이치피 키보드에서 교훈을 얻었으니까 오른쪽 위에 볼륨 조절 키가 이렇게 따로 달려있는 거, 이 조건을 만족하고, 그리고 에이치피 키보드가 저를 제일 괴롭혔던 <laughs> 왼쪽 위에 있던 절전 모드, 그 키가 없어지니까 이것저것 군더더기 없는 표준 배열 키보드가 이렇게 편한 거였구나. 그리고 왼쪽 위에 있는 거, 키보드 자체적으로 하드웨어 매크로가 달려있어서 이걸로 설정이 가능한데, 저는 이걸 쓰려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왼쪽 위에 한 줄 뭐 더 있으니까 쓰진 않지만 달려있으니까 그냥 더 멋있는, 스페이스바 부분이 좀 찰찰거림이 심하다는 거? 저는 그런데 찰찰거림 뭐 그런 거 크게 안 따지기 때문에 키보드를 눌렀을 때 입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laughs> 그것만 따지기 때문에 뭐 큰 상관은 없었어요. 그리고 칠 년 동안 사용하면서 잠깐 썼던 거, 모델명에 티케이엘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저는 그때 당시 이게 뭔 뜻인지 몰랐는데 tenkeyless의 약자더라고요. 일반적인 풀 배열 키보드에 있는 이 키패드 부분이 티케이엘 키보드는 없어요. 딱 일주일 사용했는데 숫자 키패드 없이는 저는 키보드를 아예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숫자 키패드가 무조건 있는 걸 써야 되는구나, 이 녀석으로 <laughs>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녀석으로 계속 쓰다가 할인에 눈이 멀어가지고 바로 그 키보드, 로지텍 지 구일삼 인지부조화 키보드, 현재는 이 년이 넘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사용하던 키보드가 볼륨 조절이 이렇게 버튼으로 하나씩 올리는 거, 그리고 이것도 볼륨 조절이 이렇게 하나씩 한 칸씩 올릴 수 있는 거. 그런데 이건 볼륨 조절이 휠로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한 번에 확 올릴 수 있고 확 내릴 수 있어서 이게 좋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 이쪽에 있는 <laughs> 인지부조화 단축키, 이 절전키로 그때 한번 호되게 당했으면서, 하지만 언제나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때의 이 키보드는 여기 있는 키를 뭐 프로그램 같은 것도 없으니까 변경도 못해서 그냥 썼는데, 이거는 뭐 달려 있어도 어차피 그냥 사용 안 함으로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으로 제 자신을 굳게 믿고 샀긴 했는데, 문제는 이 키를 그렇게 많이 쓰지도 않거니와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니까 일반 키보드 사용하듯이 맨 왼쪽 아래 컨트롤 있으니까 당연히 컨트롤 C, 컨트롤 V를 이거를 컨트롤로 착각해서 왼쪽으로 한 단계 밀려서 이렇게 잘못 누르게 돼요. 이때 뭔가 잘못됐다는 거를 느꼈는데 그때 빨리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하지만 내가 선택한 키보드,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인간은 키보드에 지지 않습니다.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생긴 버릇이 새끼손가락을 단축키와 키보드 사이에 이렇게 걸쳐놓는 거, 새끼손가락의 왼쪽에 키가 더 있음을 이렇게 인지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S 이렇게 사용을 해요. 이 년 동안 왼쪽에 새끼손가락 두는 거, 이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일반적인 배열 키보드를 쓰려면 왼손 위치를 자꾸 이렇게 컨트롤을 왼쪽에 두고 여기 사이에 새끼손가락을 계속 둘라 그래요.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윈도우 키를 누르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다시 눈으로 보고 아, 이거 일반 키보드지 생각을 하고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이 년 동안 왼쪽에 있는 이 단축키 키 배열, 왼쪽 손가락을 이렇게 놓는 거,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왼쪽에 단축키가 없는 키보드를 <laughs> 사용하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담배를 끊으려고 금연초를 갔는데 이제는 금연초에 익숙해져서 <laughs> 금연초를 못 끄게 되는. 그리고 중간에 체리 키보드도 사용을 했었는데 이에스씨 옆에 있는 단축키, 그거에 적응을 실패했어요. 하긴 그래도 뭐 예전에 나왔던 구에브가 키보드 <laughs> 그 이상한 단축키보다는 뭐 다 낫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사용해봤던 키보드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오 일 동안 사용을 해봤어요. 먼저 키보드 배열. 표준 배열을 잘 지킨 걸 <laughs> 왜 칭찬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이렇게 표준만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이상한 키 같은 거 막 이에스씨 옆에 두거나 왼쪽에 두거나 막 이러지 말고. 그리고 볼륨 조절 키 위치. 마우스를 안 놓는다고 가정을 하면 맨손에서 움직여야 되는 동선이 조금 길어요. 근데 볼륨 조절 시 동선이 짧아요. 그리고 축 교체. 저는 한글 키캡을 좋아합니다. 로지텍 지 구일삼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를 뒤져봐도 한글 엘이디 투과 키캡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사용한 지가 이 년이 넘어서 현재 AS 기간이 지났는데 만일 한 개의 키가 고장이 난다고 하면은 사설로 교체를 한다거나 어떻게든 방법이야 있겠지만은 쉽게 고칠 수는 없어요. 스트릭스 키보드는 일반적인 체리 키캡을 사용하니까 인터넷에서 한글까지 엘이디가 투과되는 키캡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AS 기간이 지났다고 해도 축 교체가 가능하니까 삼 핀 호환성을 확인하고서 교체가 가능해요. 물론 조금 더 고정이 잘 되는 오 핀까지 지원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가로 교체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여기 달려있는 이에스씨 키만 청축으로 교체를 할까? 이에스씨만 여기 딸깍딸깍 소리나게. 청축 한 개 얼마 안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소리. 저는 무슨 타건음, 키감 뭐 이런 거 청축만 아니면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이렇게 둔한 저한테도 이 스페이스바 소리는 <laughs> 차이가 좀 큽니다. 그리고 비키스타일. 키보드 축 부분이 안 보이게 이렇게 프레임으로 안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스트릭스 보드는 키보드 축 부분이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키보드 축 부분이 왼쪽에 스트릭스처럼 겉으로 드러나 있는 거를 비키 스타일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키 스타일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고서 아하, 겉으로 드러나 있으니까 수영복에도 비키니가 있듯이 그것 때문에 비키라 그러는 건가? 이렇게 축이 처음 드러나게 만든 게 국내에서 비키 스타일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불리어서 이후로 계속 비키 스타일이라고 이름을 부른다는 건데, 저도 확실히는 모르니까 더 자세하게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laughs> 알려주시고요. 아무튼 예전에 사용하던 일반적인 키보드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이라도 하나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어떻게 <laughs> 로지텍 지 구일삼 이것도 비키 스타일이라 머리카락 같은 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옆으로 털면은 그냥 나오니까 이게 되게 편했어요. 그래서 이 녀석도 비키 스타일이니까 청소 합격. 그리고 선이 굵직한 유선 키보드. 원래 사용하던 인지부조화 키보드는 무선 키보드인데 저는 언제나 키보드 엘이디를 풀로 켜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시간이라는 단점이 있는 무선의 특성상 저는 중요한 작업 같은 거, 예를 들어서 프리미어 작업할 때는 이쪽에 <laughs> 선을 이렇게 하나 빼놨잖아요. 항상 끼운 상태에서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제 패턴은 어차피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유선은 뭐 크게 상관이 없다? 하지만 같은 유선이라고 해도 선이 매우 굵은 편이고 착탈이 불가능합니다. 선이 이렇게 굵게 나온 이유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두 개나 차지하기 때문에 이쪽에 하나로 합쳐지거든요. 그래서 굵은 건데 이게 키보드 왼쪽 위에 유에스비 이 점 영 허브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사용하는 ASUS 마우스 무선 수신기를 이렇게 끼우고 사용을 해요. 혹시나 저처럼 컴퓨터 바로 위에 이렇게 이 점 사 기가 대역을 쓰는 공유기가 자리 잡고 있다면 수신기를 가까이 두는 게 조금이나마 수신율이 더 좋아집니다. 같이 제공되는 팜레스트. 팜레스트 장착을 하려면 이쪽 밑에 있는 엘이디 바, 이거를 홈이 세 군데 있으니까 뭐 아무데나 이렇게 잡고 이걸 뺀 다음에 팜레스트를 장착하는 건데, 저는 처음에 몰라서 아니 그러면 이거 띈 거를 그냥 두고서 이렇게 하고 이거는 따로 보관하는 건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설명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떼어낸 부품은 팜레스트 안쪽에 수납이 가능해요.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팜레스트 중간에 이렇게 수납이 되고 이 상태에서 자석이니까 갖다 대면 이렇게 붙습니다. 키보드 부분을 잡고 위아래로 움직이면 팜레스트가 붙어있고 팜레스트를 잡으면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팜레스트를 뺄 때는 중간에 수납해놨던 이 부품을 키보드 밑부분에 다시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팜레스트를 원래부터 이걸 안 사용해봐서 그런가? 음, 있으면은 좀 더 푹신하긴 한데 그래도 안 주는 것보단 좋다. 하지만 저는 떼고 사용할 거예요. ASUS 프로그램을 깔지 않은 기본 상태 왼쪽에 달려있는 여기 버튼 한 번 누르면 재생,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 그리고 위아래로 다음 곡 넘기기, 위로 올라가면 볼륨이 플러스, 아래로 내려가면 볼륨이 마이너스, 꾹 누르면 음소거, 그리고 여기 있는 키를 한번 눌러서 불이 들어오면 잠금이 생기죠. 윈도우 키가 안 눌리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풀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엘이디 밝기 조절 키, 조명을 끄면 최대 밝기 상태에서는 한 번 누르면 꺼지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그리고 키보드를 살짝 아래쪽에서 보면 방향키 쪽에 글자들이 써있는 게 보이고, 그리고 왼쪽 Alt에 매크로 키라고 보이고, 숫자 버튼 쪽에는 일, 이, 삼, 사, 오 디폴트, 이에스씨 부분엔 리셋. ASUS 프로그램을 깔지 않고도 기능을 작동시킬 수가 있어요. 먼저 방향키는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에서 상하 방향으로 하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엘이디 밝기 조절 한 번 누르면 내려가고, 한 번 누르면 더 내려가고, 더 내려가고, 아예 꺼지고, 반대로 위로 올리면 다시 한 단계씩 다 킬 수가 있습니다. Function 키 누른 상태에서 좌우 키는 RGB 모드를 조절하는 건데, 불을 꺼보고 한 단계씩 이렇게 넘어가면은 RGB 모드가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 키는 매크로, ASUS 프로그램 깔지 않아도 하드웨어 매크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Function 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 한번 누르면 엘이디가 다 꺼지는데, 여기서 아무 키나 하나 누르면 지금부터 입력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따라락. 그리고 function 키 매크로 어느 키에 지정할 것인가, 저는 Q에, 이렇게 하면 Q에 매크로가 지정이 됐어요. 한번 해보면 Alt Q, 매크로가 어느 키에 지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function 키 누른 상태에서 왼쪽 Alt 한 번 더 누르면 Q만 빨간색이죠. Q에 매크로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Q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Q에 설정해놨던 매크로가 해제됩니다. 키보드 키에는 할당할 수 있는데 볼륨 키, 멀티미디어 키에는 프로그램으로만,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두 개 키는 아예 할당이 불가능하고, 그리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profile을 변경 가능한데 function 키 누른 상태에서 profile 일, 일 번 나오죠. 이, 삼, 사, 오, 육 디폴트. 예를 들어서 profile 일의 매크로를 영, 구, 팔, 칠, 육 이거를 Q에 지정을 하고, 그리고 profile 이 번에다가 매크로 일, 이, 삼, 사, 오 매크로를 L 지정을 해놓으면 profile 일 번에는 매크로가 Q에 지정돼 있고 profile 이 번에는 매크로가 L에 지정이 돼 있어요. Profile 일 번에서 Alt Q 누르면 영구팔칠육 써지고 여기서 프로파일 이 번으로 바꿔서 Alt L 누르면 일, 이, 삼, 사, 오 써집니다. 그런데 매크로를 막 내가 너무 복잡하게 막 입력해놔가지고 이거 한 번에 다 리셋시키고 싶다. 그렇다면 function 키 누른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고 있으면 빨간색이 깜빡거리다가 이렇게 초록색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프로파일에 있던 매크로 지정해 놓은 게 싹 다 리셋이 돼서 공장 초기화 상태가 된 거예요. 프로그램 깔지 않고 기본 기능은 봤으니까 프로그램을 깔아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ASUS 아머리 프로그램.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그램 까는 거를 싫어하긴 하지만 저를 위한 건지 밑에 보면은 아머리 uninstall 프로그램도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아머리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깔면 프로그램 추가 제거 목록에 여러 개가 막 생기는데 일일이 하나하나 지우는 거 그거 <laughs> 되게 귀찮으니까 uninstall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실행하면 한 방에 다 지워집니다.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편해졌어. 한 방에 그걸 다 지울 수 있다니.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장치, 키보드, 마우스 두 개가 잡히는데 키보드 쪽에 들어가 보면 이쪽에 미디어 키, 왼쪽 위에 있는 이 버튼을 할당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보면 미디어 키 위를 올릴 때 한번 누르고 바꿔줄 수가 있어요. 키보드 키로 바꿀 수도 있고 마우스 키로도 바꿀 수 있고 애플리케이션 시작으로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조금 아쉬운 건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개 키는 바꿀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키보드에 달려있는 모든 키를 다른 기능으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조명 쪽에는 RGB 세팅을 바꿀 수 있고, 하지만 저는 어차피 RGB 크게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언제나 정적으로 한 가지 색상을 고정해서 써요. 성능에서는 폴링률을 이렇게 팔천 헤르츠까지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반응 속도가 좋아진다고 하는데 어차피 저는 그런 쪽에서는 둔감하기 때문에 <laughs> 좋다 나쁘다 말을 못하겠어요. 이거는 뭐 없는 것보단 좋겠지. 그리고 ANIME MATRIX, 이게 오른쪽 위에 있는 엘이디를 바꾸는 건데 이거를 화면을 이렇게 적용 누르면 여기 나와 있는 화면이 이쪽으로 나와요. 바꾸고 싶으면 누르고 적용. 엘이디에 대한 조금 더 많은 효과를 보려면 ANIME MATRIX 들어가서 콘텐츠 라이브러리에 들어가면 훨씬 더 많은 거를 설정할 수가 있고, 다운로드 추가 쪽에 들어가 보면 인터넷에 계속 올라오는 이런 엘이디 효과들, 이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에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엘이디 그냥 단순 효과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게 단순 감성 이외에 여기에 시스템에 어떤 정보를 띄울 수가 있느냐. 애니메이션 모드 말고 시스템 모드 쪽에 들어가 보면 메일 효과 적용 누르면 편지 왔다는 거 알려줄 수 있고, 또는 시계, 또는 날짜, 저는 여기서 아쉬웠던 게 씨피유 온도나 램 온도 아니면 그래픽카드 온도를 표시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시스템에 대한 정보는 이게 전부라는 거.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그런 거지 혹시나 업데이트가 되면은 추가가 될지도. 그리고 매크로에서는 매크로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정이 가능해요. 간단하게 해볼게요. 기록 영구팔칠오 짜라락 짜라락 이렇게 타이밍까지 하고 중지 저장. 그러면 매크로 일에 저장이 됐어요. 또 만들고 싶으면 여기에 새로 만들기 들어간 다음에 매크로 이에서 또 기록 쪼라락 쪼라락 딱 딱 자 중지 저장하면 그러면 매크로 일, 이 두 개가 만들어졌죠. 이거를 키에 지정하려면 장치에 키보드 쪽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Z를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매크로로 바꾸고 싶다. 매크로에서 매크로 일 번, 그리고 X는 매크로 이 번으로 이렇게 하면 Z, X 두 개 키에 할당이 된 거예요. 해제하려면 초기화 확인. 이렇게 하면 싹 다 초기화.